반갑습니다 이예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아비트럼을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트럼프의 미국 대통령 취임을 앞두고 강한 변동성을 동반한 조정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한 변동성을 동반한 급락과 급등이 언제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한 대응 방법을 알고 접근해야겠는데요 특히 지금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을 매수해야 되는지 알트코인을 매수해야 되는지 물어보시는데 지금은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을 고르게 주어 담아 분산 투자하며 빠른 판단력으로 수익을 극대화하고 손실을 해칭하는 능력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한편 아비트럼은 비트코인의 약세와 함께 동반하락세가 나오고 있는데요. 다행히 지금은 상승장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대응할 경우 손실복구는 물론 수익전환도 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저처럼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트럼프의 대통령 취임식을 앞두고 제롬 파월의 악재성 발언이 나오며 차익실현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도널드 트럼프가 차기 미국 대통령으로 결정되면서 미국 주도의 비트코인 전략 자산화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신 가상자산 시장이 형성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 모두 단기 악재성 발언이 나온다 하더라도 장기적인 우상향 전략을 세우며 개인 자산 확대에 최선을 다해야겠습니다. 앞으로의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반등시 100% 먹을 거30% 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안일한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목표가를 알아보고 그간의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으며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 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제롬 파월 연준의장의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강하기 때문에 보유할 수 없다는 발언의 영향으로 90K 초반까지 밀렸다가 반등했으나 다시 한번 트럼프의 취임식을 앞두고 차익 실현에 나서며 강한 하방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지지받고 추가 상승할 수도 혹은 과열된 상승세로 인해 개미털기 구간이 다시 한번 출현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든 추가 상승하며 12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따라서 지금부는 비트코인의 흐름을 잘 살펴보면서 추세 전환에 대비한 알트코인들의 진입 타점과 매매 타점을 신중하게 잡아봐야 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지금부터는 좀더 구체적인 흐름과 대응 방법 그리고 목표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아비트럼은 기술력과 생태계에 비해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코인 중에 하나로 보고 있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이 매물대를 돌파해서 안착이 이루어지게 될 경우에는 상당히 강한 상승 흐름과 함께 1차 목표가 그리고 2차 목표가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과적으로 현재 이 하락세는 이 빨간색 라인까지 있던 이 매물들이 소화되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매물대에 머물러 있는 물량들은 소화가 되지 않고 콜딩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는 향후 지지를 받게 될 경우에는 다시 한번 강한 상승 흐름과 함께 목표가를 끌어올리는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이런 고점에서 물량 있는 분들은 손절보다는 현 라인에서 이탈하지 않을 경우 지속적으로 모아가는 투자 전략을 취해 주시고 이 검은색 실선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지지받고 치고 올라가게 될 경우에는 견조한 상승세가 이어지며 1차 목표가 안착 이후 2차 목표가까지 매우 강한 드라이브가 걸릴 것으로 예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시봉을 보면서 단기 흐름 한번 보겠는데요 다행히 직전 최저점 라인까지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흐름을 가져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인 위에 안착이 이루어지게 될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이 라인까지 짧게 보고 나올 수 있는 타점은 잡힌다 하지만 이 라인을 이탈할 경우에는 매우 강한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이 라인까지 밀렸다가 다시 한번 지지력 테스트를 받을 가능성 열려있다 이렇게 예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듯이 현재 이런 하락세는 비트코인에 기인한 것이며 트럼프 취임 전후로 강한 변동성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이 변동성 안에서 주요 매물대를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지지받고 매우 강한 상승 흐름과 함께 매물대 상단 안착 이후 추가 상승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이와 함께 비트코인의 하락세와 함께 이렇게 저점으로 밀려있는 코인들이 많이 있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저점으로 밀려있는 코인 중에 강한 반등세가 나올 수 있는 코인들을 선취매해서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 투자 전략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하지만 나는 어떤 코인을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강한 변동성 장에서 나올 수 있는 일시적인 급락에 대비하는 해칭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분산 투자를 하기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숫자 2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설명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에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이 비트코인이 급등하고 알트코인들이 반등을 노리고 있는 시점에는 분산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보내주시면, 좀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혼자 고민만 하다 손실 보지 마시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문자 주셔서 직접 어디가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꼼꼼히 설명 들으시면서 투자 포인트를 잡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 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에 숫자 2만 문자로 남겨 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